민노총 산하 언론노조 소속입니다. 노조가 하나입니다. 그리고 엠비씨는 잘 아시다시피 사실상 육십, 칠십 퍼센트의 어, 구성원들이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원입니다. 케이비에스의 경우에는 과반 노조는 아니지만 압도적 다수가, 어, 다수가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종사자 대표 다섯 명이라고 하지만 실상은 민노총 언론노조가 구성하는 다섯 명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번 방송법을 보면은 굉장히 그 사장을 어렵게, 어, 힘든 과정을 거쳐서 뽑게 돼 있습니다. 그런 사장 뽑아봤자 십분의 일밖에 경영, 경영권이라고 할 수도 없겠죠. 편성위원회의 십분의 일, 편성위원회의 한 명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상은 이번 방송 삼 법에 따르면 현재 여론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열 개 방송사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비에스, 연합뉴스, 와이티엔, 제이티비씨, 티비조선, 엠비엔, 채널에이 이 열 개 방송사의 모두, 열 개 방송사 모두의 노사 공동경영위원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어, 경영위원회가 할 수 있는 권한이 편성규약을 제정을 하는 것인데요. 편성규약이라는 것은 사실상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헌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편성규약이 헌법이나 마찬가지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다른 자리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편성이라는 것은 프로그래밍입니다. 프로그램과 관련한 모든 중요한 사항을 편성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 그러니까 현재 존재하는 모든 국민 여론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모든 방송사가 노사 공동 경영을 해라. 이렇게 법제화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간단, 어, 사장, 어, 선임과 관련해서, 이사 선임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사를 선임하는 추천 단체에 변호사 단체 그리고 방송 미디어 학회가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변호사 중요하죠. 여기도 변호사 출신들 많으시니까 좋습니다. 또 방송이니까 방송 미디어 전문가 좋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공영방송사의 이사회가 하는 중요한 일이 경영에 대한 관리감독입니다.